오늘도 귀한 은혜를 사모하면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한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20장 말씀을 여러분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광야에서 방황이 시작됐습니다. 그곳이 바로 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이었죠. 그곳에서 12 정탐꾼이 파견이 되고 또 불평과 원망 가운데 광야의 방황이 시작됐던 그곳이 바로 가데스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시 그 가데스로 돌아오게 되는 장면이 나오죠. 방황을 시작한 그곳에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출애굽의 막바지로 달려가고 있는 거죠. 이제 그곳에서 미리암이 죽습니다. 그리고 아론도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아론의 죽음, 그 마지막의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깨달음 한 가지를 여러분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26절과 28절에서 아론의 그 마지막 장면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26절과 28절입니다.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니라. 28절입니다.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자, 보십시오. 아론이 죽음을 맞이하기 직전에 어떤 일을 했습니까? 옷을 벗어서 그 아들에게 입혀주었습니다. 입고 있던 옷을 벗어서 아들에게 입혀준 이후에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자, 이 장면은 우리 인생이 어떤 모습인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어떤 모습일까요? 알몸으로 왔다가 알몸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우리 인생은 알몸으로 왔다가 하나님 이 땅에서 주신 모든 것들을 누리고 살다가 마지막이 되면 다 벗어서 두고 알몸으로 떠나간다. 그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이 진리를 성경의 위대한 신앙의 선배들이 미리 깨닫고 고백을 하였어요. 욥기 1장 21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이런 고백이 있죠. 어떤 뜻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주신 모든 것들 다 두고 결국에는 알몸으로 떠나야 하는 그 인생의 모습을 찬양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이 말씀 그리고 그 사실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결국에는 다 두고 떠나는구나. 단 하나도 가지지 못하고 하나님 주신 모든 것 다 벗어놓고 결국 알몸으로 떠나가게 되는구나. 그것을 묵상할 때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마음이 달라질 거예요. 조금 더 의연하게 하루하루의 문제들을 다루게 될 겁니다. 조금 더 욕심 없이 하루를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더 나누고 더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오늘 함께한 모든 분들 위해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 아론의 그 마지막 모습을 보게 됩니다. 화려한 제사장의 의복을 입고 참 많은 사역들을 감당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이 세상의 마지막에는 그 모든 것을 다 벗고 다 내려놓고 알몸으로 세상을 떠나는 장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습이 한 명도 예외 없이 똑같은 모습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 이 땅에서 누리다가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에 부르실 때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알몸으로 떠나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의연하게 하시고 섬기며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새벽마다 부르짖습니다. 눈물로 간구합니다. 부르짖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놀라운 응답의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 주님께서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홍해가 갈라지게 하시고 여리고가 무너지게 하시며 매일매일 내려지는 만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기억해 주시고 그 눈물을 닦아주시며 치료하여 주시고 병실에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며 이 예배당에 나오고 싶지만 나올 수 없어서 눈물 짓고 있는 분들에게 찾아가 주심으로 말미암아 치료하시고 회복하셔서 속히 이 자리에 함께 나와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주님께서 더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앞길을 열어주시며 만남의 축복을 더하시고 하는 모든 일들 위에 기도 제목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가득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소중한 예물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고 그 헌신으로 인하여 죽어가는 영혼들, 주님을 모르는 영혼들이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